거짓 정권의 거짓 장관을 내세운 거짓 개혁입니다. 이 모든 거짓 반드시 멈춰 세워야 합니다. 먼저 조국 방지법을 만들겠습니다. 장관 임명장 받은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서 또 조국의 거짓말이 들통났습니다. 온 국민이 시청하는 인사청문회에서 당당하게 딸 출생신고는 선친께서 하셨다, 이렇게 말씀했던 조 후보자입니다. 알고 보았더니 본인이 직접 신고자였던 것입니다. 조국 펀드에 대해 모른다고 발뺌했지만 결국 조국 일가가 깊숙이 관여하고 주도한 정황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짓 후보자가 거짓 장관이 되는 국정의 대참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결국 독단과 아집의 길을 택하면서 구구절절 조국 감싸기를 늘어놓았습니다. 특권, 반칙, 불공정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다며 특권, 반칙, 불공정의 화신을 법무부 장관에 앉혔습니다. 본인이 책임질 명백한 위법이 확인 안 됐다며 터무니없는 억지 논리까지 만들어 붙였습니다. 물론 이 역시 거짓말입니다. 검찰 수사 문건에 피의자 조국 이렇게 적시되었다고 합니다. 애초 피의자 전환 및 직접 수사는 정해진 수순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자명한 사실을 애써 부정하며 국민들 앞에서 거짓을 퍼뜨린 것입니다. 거짓 장관 지키려다가 이제 거짓 정권이 되고 있습니다. 거짓 정권이 거짓 장관을 그토록 고집하는 이유, 이들은 개혁이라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거짓 개혁, 즉 개악에 불과합니다. 실제 이 정권이 하겠다는 사법개혁은 사실상 사법 장악에 불과하다는 것이 최근 증명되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자에 대한 검찰 수사를 내란으로 규정하고 조모 선임 행정관은 미쳐 날뛰는 늑대라고 했습니다. 정적을 수사하는 검찰은 정의의 검찰이지만 대통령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검찰은 내란범이 됩니다. 검찰을 권위주의 압제 통치의 수단 정도로 여기는 이들이 감히 어떤 자격으로 사법개혁을 운운할 수 있겠습니까? 거짓 정권의 거짓 장관을 내세운 거짓 개혁입니다. 이 모든 거짓 반드시 멈춰 세워야 합니다. 먼저 조국 방지법을 만들겠습니다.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뻔뻔하게 고의적인 거짓말을 못하도록 이미 저희가 인사청문회법 개정안이 제출돼 있긴 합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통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검찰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범죄 혐의자인 법무부 장관이 눈치나 보는 검찰이 된다면 결국 스스로 특검의 문을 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검찰 역시 어, 그렇게 된다면 특검의 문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검찰은 어, 제대로 수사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사건은 특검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패스트트랙 수사가 이제 검찰로 송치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이 패스트트랙 수사는 반드시 불법 사보임부터 먼저 수사하는 것이 맞다. 불법 사보임과 관련된 문희상 의장 등 관계자 먼저, 먼저 소환 조사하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에는 이 모든 패스트트랙 관련된 것은 제가 그 책임의 중심에 있습니다. 제가 원내대표로서 모든 것을 지휘, 지시했습니다. 따라서 저 하나만 조사하면 됩니다. 어, 이 불법 사보임에 대한 조사가 마쳐지면 제가 직접 어, 조사받겠습니다.